자, 얘들 안녕. 자, 현성이 아저씨다. 자, 오늘은 약학대학 입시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할 건데, 자, 결론만 먼저 얘기하자. 자, 여러분들이 어중간한 내신 성적으로는 약대 못 간다 이거야. 그럼 갖다 버리란 얘기야, 내 말은. 자, 어중간한 내신 가지고 약대 갈 생각 하지 말고 차라리 정시로 갈 생각해라가 오늘 내가 하는 얘기야. 자, 무슨 말인고 하니? 내신이 2.0이야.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종합 전형으로 약대 갈 생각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때려치시란 얘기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야. 특히 우리 평촌지역 학생들, 내가 겁나게 사랑하는 이 평촌지역 학생들 기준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2.0이면 불가능이라는 얘기야. 아닌 건 아니라는 얘기를 잘 들어주기 바래. 자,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근거를 얘기할 테니까 내 얘기를 끝까지 잘 들어주길 바란다. 자, 약대. 자, 2022학년도 자, 약대 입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약대 입시. 자, 당연히 수시가 있고 정시가 있겠지. 근데 수시에서도 이 전형이 두 가지가 있어. 크게는 수시에서. 수시에서 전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 물론 교과 전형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종합 전형이라고 하는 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건데, 이 교과 전형 안에서도 여러분들 생각과 틀리게, 자, 일반 전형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지역이라고 하는 게 있어. 자, 이 지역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 수도권 학생들, 평촌도 수도권입니다. 이 평촌 지역 학생들은 여러분들은 이 지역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때려 죽여도 그냥 못 쓰니까 수시에 있는 전형일 뿐 여러분들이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걸 꼭 기억해 주면 돼. 종합전형이라고 해서 일반 전형, 그래, 다 쓸 수 있어. 자, 그런데 지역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는 건 여러분들이 쓸 수 없다는 사실 좀 기억해 주고, 수시에서 교과 전형, 종합 전형, 논술 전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논술 인원수가 너무 적고, 그 다음에 기타 뭐 예를 들어서 뭐 농어촌 전형, 기초생활 뭐 전형이 있는데 그건 내가 생략을 할게. 인원수가 너무 적고, 물론 해당 사항 있으면은 찾아보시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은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여기까지 얘기 잘 들어. 자, 수시는 이렇게 뽑고 있어, 학생들을. 자, 그 다음에 정시. 자, 정시에서도 일반, 물론 일반이라고 하는 게 있어. 정시에서 일반이라고 하는 게 있고 지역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수시에 비해서 이 정시의 지역의 인원수는 상당히 작으니까, 자, 우선 큰 틀을 한번 잡아보자. 자, 여러분들 약대를 가고 싶으면은 수시나 정시를 지원하게 되는데, 자, 수시에서 교과, 종합, 논술 전형 지원하는데 지역이라고 써 있는 거 여러분들이 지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고, 자, 그럼 이제 교과 전형으로 뽑는 인원, 일반, 종합 전형으로 뽑는 인원, 논술, 자, 정시 일반에서 뽑는 인원을 내가 예쁘게 한번 써볼게요, 이따가. 자, 248명의 학생을 뽑는데, 자, 몇 명을 뽑는다고 교과에서? 248명.
그 다음에 지역은 163명을 뽑는데, 자, 그 다음에 일반 전형은 312명을 뽑는데, 그 다음에 지역에서는 당연히 여기에 48명은 얼마 되진 않아. 자, 논술 전형으로는 54명을 뽑는데, 54명. 근데 대부분 중대야, 중대. 중대가 한 20명 정도를 논술을 뽑고, 기타 대학에서는 거의 찾아보면 거의 안 나오고. 자, 정시 일반 전형에서는 616명, 616명. 그 다음에 지역에서는 31명을 뽑는데. 자, 그 농어촌 전형이냐 기초생활 전형까지 다 합쳐버리면 수시에서 뽑는 총 인원은 952명. 몇 명이라고? 952명의 학생을 뽑는다. 자, 그 다음 정시에서 뽑는 총 인원은 몇 명이냐면 703명. 700 몇 명이라고? 3명이라고 내가 이렇게 써놨어. 자, 내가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얘기를 잘 들어. 자, 우선 첫 번째 얘기는 뭐냐면은, 자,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설명을 한단 말이야. 수시에서 952명, 정시에서 703명. 그럼 수시나 정시나 좀 비슷하고 수시가 좀 많으니까 내신 성적 관리를 잘 해가지고 수시를 가면 좋겠다는 막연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이 수시 952명 중에 해당이 없는 전형이 더 많다는 거지. 아까 좀 시작할 때 얘기했지만은, 자, 이거 해당사항 있어 없어? 이거 없단 말이야. 자, 그럼 248명. 그 다음에 이것도 해당사항 없단 말이야. 자, 일반 전형 312명인데 이것도 대부분 해당사항이 없어. 아, 해당사항 있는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 없어. 대부분 없는데 그건 좀 이따 다시 얘기해 줄게. 그 다음 논술. 네가 논술에 타고난 재능이 있지 않은 한 사실 이것도 없어. 이렇게 얘기할까? 3년 동안 네가 약대 논술 죽도록 열심히 준비하면 이 54명 안에 들어간다는 보장이 너 스스로도 없다는 걸 너도 인정할 거야. 그럼 아니면 아닌 거란 말이지, 내 말은. 자, 그럼 하고 싶은 얘기 다시. 자, 일반 전형 248명. 아, 그 다음 교과 일반, 그 다음 종합 일반 312명. 그럼 대략 한 550, 560명 정도 안에 드는 거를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전형이지. 560명, 그치. 이 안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합격할 확률이 꽤나 높은 거지. 요 정도까지. 그런데 이 전형들의 경쟁력을 우리가 평촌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로 다시 내가 연결을 시킬 거야. 그럼 정시에서는 그렇지, 616명. 최소한 쓸 수 있는 카드가 수시, 정시 중에서 여러분들 현재 지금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카드는 수시보다는 정시가 더 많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길 바란다. 아, 네 편한 얘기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거 아니야. 네가 내신이 2.1이다, 2.2다. 그래, 공부 못하는 거 아니라고 했었잖아. 그런데 네가 아무리 노력해봐야 수시로는 때려 죽여도 약대 못 간다는 얘기지. 때려 죽여도 2점대 내신을 가지고 여러분들 갈 수 있는 길이 없어. 평촌에서는. 그게 아닌 걸 아닌 거라고 생각하고 네가 약대가 꿈이라면은 자, 뭐를 놓치지 마라. 그렇지. 정시를 놓치지 말고 준비하란 말이지. 떳떳하게 이 준비가 돼줘야 돼. 왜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는 자, 이거 지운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
자, 교과 전형. 교과 전형 중에서 일반 이렇게 써놨어. 자, 교과 일반인데 뽑는 총 인원수는 몇 명이냐면 248명이야. 자, 이렇게 써놨어. 자, 교과 일반 전형 2022학년도 약대 교과 일반 전형에서 뽑는 인원은 248명이야. 물론 선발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어. 뭐 다단계 방식도 있고 뭐 일괄 합산 방식도 있는데, 자, 내가 이게 우리 평촌 지역 학생들은 쓰지 말라고 권해. 왜 쓰지 말라고 권하냐면 첫 번째 근거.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줄게. 중앙대 입교를 볼게. 중앙대 약대 얘기하는 거 아니야. 중앙대 입교를 보면은 학생부 뭐 학교장 추천 전형이 보통 합격자가 이과 같은 경우 1.4 전후가 돼. 합격자 평균의 내신 성적이 1.4. 자, 수능 최저 등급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3개 등급한 몇 등급을 요구하냐면 6등급을 요구해. 제가 이 얘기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약대가 대부분 수능 최저가 3합 6이나 3합 5나 2합 4인 데도 있어. 참고적으로. 최저가 그렇게 높지 않단 말이야. 자, 근데 중앙대가 내신 1.4라 아이들이 붙었다고 치면, 자, 최저가 더 낮다고 했어. 분명히. 최저가 중앙대보다 최저가 일반적으로 더 낮다고 했어. 자, 그러면은 내신이 1.4보다 더 어떤 아이들이, 그렇지, 쓸 확률이 높은 아이들이, 그렇지, 내신 1.4보다 더 우수한 학생들이 쓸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거야. 우리 지역은 평촌이야, 평촌. 자, 평촌이 수도권에서 그냥 일반, 뭐, 그냥 뭐, 저 안양시에 있는데, 뭐 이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면 돼. 뭐 평촌이나 뭐 일산이나 뭐 수원이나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생각해 주면 돼. 그럼 평촌이란 우리 동네 기준으로 내신 2점대 아이들, 2점대 아이들이면은, 그래, 제법 공부한다는 얘기 들었고, 열심히 공부하면 뭐 약대 갈 것 같이 느껴지긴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평촌 지역 2점대 아이들이, 자, 교과 일반 전형을 쓰면은, 만약에 다단계 선발 방식이면 1단계에서 나가게 될 거고요. 여기까지 인정? 일괄 합산 선방 방식이라도 여러분들은 무조건 뭐하니? 이거 나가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갖다 버리세요. 알겠어요? 교과 전형은 내가 의대 얘기할 때는 평촌 지역 학생들 교과 전형 쓰라고 얘기해, 보통. 근데 약대 얘기할 때는 때려 죽여도 쓰면 안 돼. 쓰면 붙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 주기 바란다는 사실. 그럼 이 전형은 왜 만들어졌냐 이거지. 그렇지. 이건 수도권보다는 비수도권. 그럼 비수도권에 있는 학생이야. 자, 그럼 이 학생들을 내신 1점대, 내신이 4 이내에 들어간 학생이라고 딱 치자고. 이 친구들 같은 경우 그래도 맞지. 그래. 내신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됐는데 뭐가 안 나와. 수능이 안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의대는 수능 최저가 높으니까 수능 최저가 낮은 약대에다 갖다 몰아쳐 넣으라고. 그 지방의 비수도권 학생들 같은 경우 붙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다. 약대를 간다고 지금 내신 잘 챙기고 수능 좀 잘 챙겨서 정시보다는 수능 위주로 준비하는 게 맞다라고 비수도권 학생한테는 얘기하겠지만 우리 지역은 해당 사항이 전혀, 전혀, 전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머릿속에 교과로는 약대 끝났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예를 들어 서울 안에 여대들이 있어. 서울 안에 여대들. 서울 안에 여대가 있는데 바로 앞에서 찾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자, 덕성여대. 자, 덕성여대. 덕성여대가 있어. 덕성여대. 자, 덕성여대. 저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로 15명을 뽑아. 15명을 뽑는데 교과 100이야. 근데 최저가 3개 등급한 몇을 요구하냐면 6을 요구해. 이런 식으로. 자, 아니면 동덕여대. 자, 동덕여대가 있어. 동덕여대. 동덕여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24명을 뽑아. 몇 명을 뽑는다고? 자, 24명을 뽑는데, 자, 최저가 2개 등급한 몇을 요구해? 4를 요구한단 말이야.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 쓰는 아이들, 내신 어떤 아이들 쓸까? 그렇지. 1점대 초반 학생들 아니면은 안 쓴다 이거지. 1점대 초반 아이들이 써서 이 최저 맞춤 붙을 가능성이 꽤 높으니까 내신 2점대 갖다 때려치고 갖다 버리라는 얘기야, 내 말은. 아닌 건 아닌 거야. 갖다 버릴 건 버려야 돼. 아닌 거 갖고 힘쓰지 말고 아닌 건 갖다 버리기 바란다. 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 우리 평촌 지역은 갖다 써라 쓰지 마라. 갖다 써라 쓰지 마라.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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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과 잊어버리세요. 해당 사항 여러분들한테는 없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주기 바래. 자, 그럼 이제 종합전형 넘어가 볼게요. 종합전형. 자, 지역인재는 내가 설명할 필요 없지. 지역인재 여러분들이 쓸 상황이 아니니까. 자, 종합전형에서는 자, 학생부 종합전형 뽑는 인원수가 312명. 자, 312명 이렇게 써놨는데, 자, 312명. 내가 좀 하고 싶은 얘기는 사실은 아저씨 그 설명의 자료집에는 이렇게 표가 있어, 표가. 그래서 내 이 안에다가 어떤 학교를 쓰는 게 유불리 같은 거 다 설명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큰 틀에서 그냥 꼭 집어가지고 중요한 얘기만 뽑을게.
종합전형이니까 이런 생각을 하겠지. 제가 내신이 2점대라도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자, 근데 아닌 건 아닌 거야. 갖다 버리세요. 이것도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취지를 잠깐 보면 돼, 취지를. 자, 종합전형 뽑는 게 성대가 있어, 성대. 자, 성대가 몇 명을 뽑냐면 30명 뽑아, 30명. 종합전형으로. 그 다음에 어디가 있냐면은, 눈이 노안이어가지고 중앙대. 자, 중앙대 같은 경우는 25명 뽑아. 자, 그 다음에 서울대. 서울대가 직윤으로 12명을 뽑고 일반 전형으로 몇 명을 뽑냐면 32명을 뽑아. 자, 그 다음에 이화여대. 자, 이화여대가 30명 뽑아. 자, 그럼 이렇게만 따져보자고. 여러분 55명이네. 55명 있다. 이러면 몇 명이야? 85명이네. 이렇게 하면 한 120명이네. 요거 3분의 1이 넘는 학교가 요 몇 개 학교에서 나와. 그렇지. 3개 학교에서 나오지. 물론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은 최저도 되게 높아. 참고적으로. 4합 몇을 요구하냐면은 4합, 4개 등급합, 그렇지. 5 이내를 요구해. 4개 등급합 5등급 이내를 요구한다는 건 최저도 무지무지 뭐하다는 얘기야. 높다는 얘기고. 자, 종합이라고 했어도 최저가 겁나게 높아요. 그럼 이 동네 2점대 요거 최저 맞춰, 이거 만만치 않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거리감이 있지. 우리 동네 내신 2점대에서 사실 4하고 맞추는 아이 거의 없단 말이야. 그래서 해당 사항 없다는 것도 있고. 하여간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쓰고 보니까 어떤 느낌이 오셔야 되냐면은 어떤 느낌이 오냐? 그렇지. 상위권 약대라고 하는 데는 이게 이 모양새가 이게 웬만한 자사고에서도 관심 있는 아이들 많단 말이야, 약대. 자사고에서 제법 꽤 한다는 녀석들이 자, 중대랑 이대 같은 경우 좀 쓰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전형이 좀 만들어졌다. 이렇게 좀 기억하고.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건 최상위권 약대에서는 수시에서 종합전형 이렇게 써있지만 내가 정시인원수를 쓰면은 어디에 더 집중하는지도 잘 보일 거야. 정시 같은 경우는 성대는 정시에서 30명을 뽑아. 그 다음 중앙대 같은 경우는 정시에서 70명을 뽑아. 자, 서울대 같은 경우 물론 적어. 정시에서 19명을 뽑아. 근데 이화여대 같은 경우 정시에서 몇 명을 뽑아? 90명을 뽑거든. 자, 약간 분류 작업이 약간 들어가야 돼. 자, 상위권, 최상위권 약대 같은 경우는 수시보다는 이게 뭐로 가 있어? 정시로 가 있고, 수시로 갖다 치더라도 일반 고등학교에서 어영부영, 내신 정말 좋은 애는 뽑기 싫다는 거지. 그러니까 전형을 어디다 쳐 집어넣은 거야. 그렇지. 종합전형에 쳐 집어넣은 거지. 교과 전형으로 뽑을 생각이 없다는 얘기를 반드시 명심해 주기 바란다는 얘기지.
이해 안 돼? 아, 쓰지 말라는 얘기야. 쓸 수 없다는 얘기야, 그냥. 야, 이 근동에서 내신 나오면, 야, 이 최저 맞출 것 같으면 의대를 쓰지 미쳤다고 쓰냐? 그 다음에, 야, 서울대 지균 받아야지 이거 약대 쓸 수 있는 거야. 자, 일반 전형 만만치 않아. 성대. 내가 의대 얘기했었어. 평촌 지역에서 20년 동안 성대 의대 붙은 애 이 지역 일반고애 중에 한 명도 없다고 그랬어. 한 명도. 그럼 약대도 마찬가지야. 내년에 이 지역에서 약대 붙는 애 있을까? 나 없다고 장담할 수 있어. 아닌 건 아닌 거야. 그냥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생각하고 억울하면 뭐하라고. 그렇지. 정시 준비하라는 얘기야. 정시 준비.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기죽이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기죽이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아닌 건 아닌 거란 사실을 좀 기억해 두라고. 약대는 머릿속에서 싹 지워버려. 수시로는 이미 끝났다. 교과 전형 내신 겁나 좋아야 된다. 내신 겁나 좋아야 된다. 두 번째, 아니 이런 것도 있잖아. 만약에 교과 전형을 쓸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내신이 이 근동에서 전교 1등 내신이 나오지 않으면은 교과 전형 쓸 수 없을 거야. 그럼 이 지역에서는 그럼 이제 서울대, 그럼 교과 전교 1등이니까 서울대 내가 뭐라고 쓸 거야? 이따가 지균이라고 쓸 거야. 서울대 지균대, 그다음 지방이야, 지방. 이 약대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은 지방 약대가 대부분 있단 말이야. 물론 서울 안에 있는 여대도 있긴 있어. 그렇지. 서울 안에 있는 뭐도 있다고? 여대도 있긴 있어. 자, 그럼 비교하자. 네가 전교 1등이야. 그래. 내신이 1.1x 정도 됐다 치자. 그래, 교과 전형 쓰면 붙을 수 있어. 대신 이 1.1x면 당연히 서울대 지금 받아? 못 받아? 받을 거야. 그럼 나중에 네가 수시에서 어떻게 됐다고 쓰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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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써서 세 개 다 붙었다고 치자. 그럼 어디 갈래? 어디 갈래? 한번 고민해보지. 야, 그럼 이런 얘기지, 이런 얘기. 선생님, 그럼 제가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중앙대, 이화여대, 서울대 빼놓고 성대, 요런 데 약대를 쓸 거예요. 전 전교 1등이니까. 이것도 사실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만만한 상황이 아니란 얘기지. 알겠어요? 수시에서 머릿속에서 싹 지워. 그럼 이게 불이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은 이게 쓸 수 없다는 얘기를 내가 자꾸 하니까 이게 불이익처럼 느껴지는데 아니라고. 여러분들이 정시 성적만 잘 받으면은 엄청나게 많이 쓸 수 있는 카드가 늘어난단 말이야. 방법은 무진장 많아요. 정시에서도 약대 갈 수 있는 방법이 무진장, 무진장, 무진장 많다는 사실을 꼭꼭꼭 기억해 두세요. 자, 교과랑 종합은 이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정시 얘기 간단하게 할게요. 정시. 정시.
자, 정시. 자, 정시에서 여러분들이 약대를 가고 싶으면은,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야, 의대도 예를 들어서 서울대보다 좀 높은 급 의대가 있고, 서울대 공대급 의대가 있고, 서울대보다 낮은 의대급이 있고, 연고대급 의대가 있고, 서성한 최상위 학과쯤 되는 의대가 있다. 이 정도는 알고 있을 거고, 그럼 약대는 지금 정시에서 한 이 정도 생각하면 돼. 자, 약대는 전국에 몇 개가 있냐면은 37개가 있어. 몇 개가 있다고? 37개. 좀 생각보다 좀 많네. 아까 전에 내가 정시 일반에서 뽑는 인원이 616명이라고 했는데 여기에는 당연히 플러스 뭐가 있어? 알파 붙어 안 붙어? 이거 반드시 붙을 수밖에 없을 거란 말이지. 자, 이렇게 붙어. 자, 그럼 내가 이렇게 얘기해 줄게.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얘기할게. 아주 먼 곳에 저 지방에도, 저 전라도 어딘가에도, 저 경상도 어딘가에도 지방에도 약대가 있기 때문에 약대만 간다는 가정하에서 내 개인적으로 마지노선 내가 좋아하는데 마지노선. 자, 전과목 수능에서 2등급 정도 나왔다. 전과목 수능에서 2등급 나왔다. 이거 100%라고는 얘기할 수 없겠지만 전과목 2등급 정도 나오면 여러분들 약대가 가능성이 거의 거의 있다. 만약에 전과목 2등급 나왔는데 그거 들고 와. 그럼 내가 정시 약대 붙여줄게 무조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반드시 얘기하겠습니다. 자, 부탁하고 싶은 얘기는 평촌에서 내신이 2점대 학생이 있어. 수시로 약대 갈 생각을 하면서 이 녀석들이 계속 생각하는 거는 수능은 저와 상관이 없어요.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이거 네가 지금 현재 고등학교 1학년, 2학년이면 아무리 올려봐야 미안한 얘기인데 약대 못 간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수능 공부해서 전과목 2등급 받아. 전과목 2등급 받으면 반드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여러분들 어디라고는 얘기는 안 했어. 어느 지역이라고는 얘기 안 했지만 반드시 약대를 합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얘기 잘 들었는데, 여기까지 얘기 잘 들어줬는데 해야 될 일을 잘 찾으세요. 이 방법밖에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열심히 공부합시다. 파이팅!